오가닉 코스메틱 진짜 사면상으로 지금 뭐 비록 아직도 동전주를 못 면하고 있지만, 언제 또 이렇게 동전 1,000원 이상으로 갈지도 모릅니다. 세상은 잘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10배, 20배 오르는 종목도 있지만 10분의 1 토막 나고 뭐 20분의 1 토막 난 종목들도 많죠. 그런 종목도 또 언제 10배, 20배 오를지 모르는 겁니다. 결코 포기하지 말아라. 포기하지 않으면 살아만 있으면 기회는 반드시 올 수 있다. 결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일조 황금왕 어서 오십시오. 네, 리치맘, 네, 불바다, 100억 긍정의 힘, 돈삼명님, 돈삼명님 어서 오세요. 들어오셨네요. 네, 100억 긍정의 힘, 불바다, 로즈페탈, 황두연, 어서 오십시오. 예, 드디어 들리시는 모양이네요. 네, 100억 긍정의 힘, 오조익절, 네, 로즈페탈, 일조 원칙 고수, 쭈니님 어서 오십시오. 빗머리 불바다 히리트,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윤부돈, 네, 이룬다, 불타는 주딩, 발리섬지주, 억만장자 이하사, 진짜 100억 부자, 이 선생님 경자사랑, 돈폭탄 어서 오세요. 따라만 했더니 제이콥, 제이콥 어서 오십시오. 네, 제이콥 반갑습니다. 제이콥 선생님 반가워요. JJ 딩동, 깐따삐아, 깐따삐아, 네, <laughs> 이름이 특이해서 기억이 나네요. 영수킴 일조리치 한 푼 두 푼 어서 오십시오. 네, 한 푼 두 푼, 예, 차곡차곡 싸서 모아야죠. 예, 재훈, 양선, 머니머니, 선무장, 알타, 만개, 코봉레이, 어서 오십시오. 네, 이테니스, 돈파커님 어서 오세요. 졸리, 로스고, 황금 스나이퍼, 일조 기록이, 연금부자, 부뚜꿈나, 황금 머니 투번, 경자애인, 슈퍼행기엠이 어서 오십시오. 후드기, 일조가프, 강풍, 강풍이 친다고요? 네. 좀 불바다에서 불이 확 번지도록, 불바다에서 불이 확 번지도록 강풍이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김태형, 천주명 김태형, 900억 건물주 가이, 딩동제니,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이룬다. 네, 빌리어네어 쌍용, 쌍용 어서 오십시오. 돈폭포 1조 달러 DS 금수저, 네, 건영아빠, 우아한 경자, 백조언니, 파게트님 어서오세요. 네, 스칼렛 어서오십시오. 실버초이, 돈팝콘, 네, 빨간 강풍, 네, 빨간 강풍이 좀 확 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소한 익절이 네 종목, 불타는 주딩, 네, 주딩, 네, 네 종목, 대단하시죠? 네 종목이면, 대단하신 겁니다. 네, 슈퍼형 개미, 네, 어서오십시오. 원칙 프로, 싱글벙글, 생글벙글 오늘 두 종목 익절, 두 종목 딩동. 아, 축하드립니다. 딩동. 아, 네, 두 종목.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디오. 아, 유린이 오늘 한 종목. 아, 네, 한 종목도 뭐 그저 감사하고 고마울 따름입니다. 일조쭉 후비. 아, 황금사과나무 어서 오십시오. 네, 유린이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알타. 아, 네. 겸손한 백수부자 먹도먹. 네, 김은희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아, 잘 나가는 부자 아빠. 아, 100번째 좋아요 누르고 들어왔다. 아, 감사합니다. 요즘 시장이 좋아 보이는데 너무 감사하다. 아, 네. 아, 그저 감사해야죠. 네. 그 시장이 좋으면 좋은 대로, 나쁘면 나쁜 대로, 아, 우리는 꾸준하게 하는 게 정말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김동재니님 어서 오십시오. 네. 날마다 함박웃음. 아, 지수는 오르는데 익절 소식은 깜깜하다. 아, 네. 곧 순서가 오실 겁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년 이상 따라했더니 오늘 처음 뒤늦게 인사드려. 아이고, MKC. 아, 이거 1년 이상, 아, 네, 좀 앞으로 팍팍 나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뭐 성격이 소극적이라서 별로 나서질 않는데 앞으로 많이 나서시기 바랍니다. 황금 사과나무, 네, 딩동, 지하철, 두 번 딩동, 돈월이 오래간만에 한 종목 팔기도. 네. 아, 시장이 이게 그 주도주가 계속 또 바뀌면서 돌아서 그렇습니다. 자유날개 어서 오십시오. 아, 최고야. 네. 다 순서가 되면 옵니다. 순서가 되면 와요. BGF 에코. 네, 1급 TGIF님. 아이고, 난지매매 딩동 아주 잘하셨습니다. 아, 아이고, 오늘 또 리베카님이 8종목이나 하신 모양이네요. 아, 리베카님 대단하십니다. 아, 리베카님이 뭐 어저께 제 얘기 듣고 도움이 되셨다 그러니 정말로 저도 반갑습니다. 고맙고. 네. 됐다 경자 두 종목 익절 어서 오십시오. 네. 아, 히리테 선생님 여름 빨간색 반팔 티셔츠. <laughs> 아, 빨간색 반팔 티셔츠 만들어서 뭐 좀 해야 되겠네요. 황금형 케이카 3참에서 티사이언티픽 2참에서 딩동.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네. 아주 잘하시고 계십니다. 네. 아, 돈벼락 맞는 자 오늘도 익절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순서 기다리고 있다. 네, 순서 기다려야 됩니다. 아, 자기 순서를 못 기다리고 왔다 갔다 하면 자기 순서가 왔을 때 제대로 하지 못하죠. 제가 비유를 징검다리 건너갈 때 한 다리 한 번 잘못 디디면 계속 텀벙텀벙 빠지게 돼 있죠. 박자를 잘 맞춰야 됩니다. 자기 순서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 작년 4월에 매수했던 서남, 32% 남기고 1년 만에, 아, 작년 4월이 대단하십니다. 서남이 오늘 효자 종목인 것 같아요. 서남. 원매수도 많이 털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네 종목 익절. 아, 축하드립니다. 윤 선생님. 아, 축하드려요. 네. 제주맥주 어저께 살짝 익절이 안 됐는데요. 오늘 익절이 되셨다고요. 아, 아주 잘하셨습니다. 손을 묶어야죠. 아, 빠게트님 오늘 9개. 빠게트는 9개. 빠게트님, 아이고, 빠게트님, 변함없이 9개. 예, 오늘 리베카님도 많이 해주시고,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1차 한국항공우주 1차 익절 딩동 김미봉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한국항공우주는 좀 무거운 종목 같은데 아주 잘 하셨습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갑자기 이웃집에서 손님이 오셨어요. 겸손한 백조부자. 그분한테도 좀 잘 전파 부탁드립니다. 그분한테도 이웃집 손님한테도 잘 겸손한 백조부자님께서 잘 좀 이렇게 전도라 그러나요? 좀 잘 좀 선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억 상한가 오늘 신성이엔지 제주맥주, 축하드립니다. 예, 아이고, 슈퍼행개미, 예, 일당백 오늘 5종목, 일당백 했다. 일당백, 일당백 오늘 5종목, 이거 진짜 일당백 하셨습니다. 오늘 일당백 하셨어요. 정말 잘 하셨습니다. 네. 네, 일조 돈신 일당백님 오늘 일당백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요새 아주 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김정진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아이고, 드디어 일당백님, 차례가 온 것 같으네요. 민주님 어서 오세요. 경자, 전성시대, 반갑습니다. 빌리어네어 유니테크노 제주맥주 4번 방 뺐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빌리어네어님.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SK바이오팜. 네. 오늘 신호가 와. 라이언 일병 신호가 온다. 대량거래량 플러스 3%로 상승. 아유, 바이오주가 돌아서 다행입니다. 다행이에요. 1조 2절 팡팡. 한 종목 익절. 예, 주식하는 사람들이 뭐 바이오주에 물려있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죠. 뭐 엄청 많습니다. 반토막, 반의 반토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아이고, 돈파커님, 빠게트님이 아까, 9개라 그랬는데, 돈파커님은 10개, 무려 10개를 하셨네요. 팝콘 좀 쏘셔야 될 것 같아요. 팝콘 좀 쏴야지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다음에 팝콘하고 돈파빵하고, 바게트하고 좀 같이 사다 놓고 먹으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먹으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돈파커님 굉장하십니다. 돈파커님, 바게트님, 일당백님, 그리고 레베카님. 아이고, 뭐 정말, 뭐 많은 분들이 계속 좋은 소식을 전해주셔서 제가 힘이 그냥 팍팍 납니다. 팍팍 나요. 네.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1조 원칙 황금 불바다님, 네, 감사합니다. 날마다 꽃길 신성이엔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목소리가 걸걸한 거는 꽃가루 엘러지가 있어서요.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어갖고 봄이 되면은 목이 컬컬하고 콧물도 나고 눈도 막 따갑고 그렇습니다. 이게 뭐 몇십 년 됐어요. 그래갖고 그거를 저는 봄이 온 줄 알고 있는데 올해는 작년보다 한 10일이나 20일 먼저 온 것 같아요. 먼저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잘 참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근데 오늘 뭐, 돈팝콘, 바게트, 리베카, 일당백, 기타 많은 분들이, 진짜 좋은 소식을 보내주고, 라이언 일병, 라이언 일병들이 아주 서남, 특히 서남 같은 거, 오랫동안 1년 이상 기다렸다가 라이언 일병들이 돌아와서 귀대 신고를 하고, 그것도 그냥 돌아온 게 아니죠. 이렇게 새끼 쳐갖고 왔어요. 이익을 우리한테 주면서, 새끼 치면서, 이렇게 왔죠. 그래서 그냥 본전만 이렇게 매도하면은 좀 우리가 섭섭했을 텐데, 그래도 다음은 1원이라도 남기면서 내 통장에 이렇게 그 플러스를 시키면서 돌아왔기 때문에 정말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경자전성시대 1, 2, 3월은 좋았는데 4월은 없다. 아, 네, 이게 뭐든지 이렇게 사이클이 있습니다. 사이클이 항상 좋으면 누구든지 다 잘, 마음 심리가 안 흔들리고 잘 하겠죠. 그러나 항상 좋지는 않고 오르내리가 있으니까 그거를 감안하셔야지 됩니다. 잘 나가는 부자 오빠는 반대로 3월에 안 좋았는데 4월에 차례가 온 것 같다. 맞습니다. 경자전성시대님은 1, 2, 3 3월에 좋았고 4월에 안 좋았고, 우리 돈 잘 나가는 부자 오빠는 3월에 안 좋았는데 4월에 좋고, 이렇게 해서 그 모두가 이렇게 사이클이 있습니다. 오가닉 코스메틱 3연상 감동이다. 버티고 있는 중. 아, 네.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네. 네. 아이고, 오가닉 코스메틱. 한번 볼까요? 이거 요새 뭐 저기 반란이 일어났어요. 오가닉 코스메틱 진짜 3연상으로 이렇게 지금 뭐 비록 아직도 동전주를 못 면하고 있지만, 언제 또 이렇게 동전 1,000원 이상으로 갈지도 모릅니다. 네, 세상은 잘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10배, 20배 오르는 종목도 있지만 10분의 1 토막 나고 뭐 20분의 1 토막 난 종목들도 많죠. 그런 종목도 또 언제 10배, 20배 오를지 모르는 겁니다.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결코 주식할 때는 제가 뭐 1000번도 더 말씀드렸죠. 결코 포기하지 말아라. 포기하지 않으면 살아만 있으면 기회는 반드시 올 수 있다. 반드시 온다. 제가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는 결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베노홀딩스 50% 했다가 8% 죽도록 기다린다. 베노홀딩스. 아이고, 베노홀딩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노홀딩스. 아, 네, 베노홀딩스도 뭐 많이 올라왔네요. 거의 바닥 대비 거의 더블 정도 올라왔죠. 아, 뭐 베노홀딩스도 뭐 흐름상 다시 올라올 것 같습니다. 네, 아유, 뭐 하여간 이제 작년만 해도, 작년 중순만 해도 뭐 기다려라 또 기다려라 죽도록 기다려라, 제가 이렇게 말하면 뭐 저기 할 얘기 없으니까 기다리라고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요새는 우리 붉은 기러기 때들은 다 기다리는 게 습관화가 된 것 같아요. 저처럼 습관화가 된 것 같습니다. 아, 김태성님, 인생 역정이 비슷하다고요?
아이고, 구독 신청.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서적도 구입 예정. 김태성님 자주, 자주, 자주 들어오십시오. 모비데이즈가 사람 죽여. 참 쳐들어가. 아이고, 네, 돈벼락 맞은 여자. 네, 아이고, 방금 우수 AMS까지 10종목. 아이고, 뭐, 우수 AMS까지 빠게트님, 뭐, 오늘 빠게트 진짜 한번, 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수 AMS가 지금 VI도 걸렸네요. 우수 AMS가 VI까지 걸려가지고 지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네. 아이고, 우수 AMS가 이게 또 해서 우리 빠게트님이 10개를 채우시네요. 10개를 채우세요. 아까 돈파커님도 10개라고 그랬는데, 나란히 10개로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불꽃 팍팍 의리님도 방금 우수 AMS 딩동이 왔다. 축하드립니다. 아, 방금 딩동이 왔다. 대단하세요. 대단하세요. 아, 빠게트님 5원 차이로 미체결돼서 손가락 묶고 있었다. 아이고, 다행입니다. 네, 지금 VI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네. 네, VI는 뭐, 시가인가요? 시가인가? 전일 종가인가 대비 10% 이상 급등하면은, 뭐 1분인가 2분, 거래가 잠시 멈추면서, 그 단일가로 이렇게 거래되는 그런 형태죠. 급등하거나 급락하거나 10% 이상 갑자기 급등하거나 급락하는 경우, 이제 잠시 진정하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입니다. 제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VI 제도가 굉장히 주가의 흐름을 망치는 그런 제도인 것 같아요. 오르면 오르는 대로 올라가게 내버려 두고, 내려가면 내려가는 대로 내버려 둬야지, 중간에 이렇게 그냥 올라가는 흐름을 끊고 내려가는 흐름을 끊고, 이렇게 하게 되면 흐름이 끊긴다. 자연스러운 흐름이 끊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조금 주가의 흐름을 왜곡시키는 그런 현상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아, 네. 쭈니님, 아, 운행 중 우수 AMS 딩동 문자 왔다고요. 아이고, 기쁘시겠습니다. 네. 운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 우수 AMS가 VI가 풀리니까 또 다시 올라가네요. 또 올라갑니다. 아, EDGIC. 아이고, 네. C님, 감사합니다. 핸섬. 아, C님, 축하드립니다. 아, 네. 1조 벌고 가자. 오늘 익절 없나 했더니 지금 막 우수 AMS, 우수 AMS, 익절하셨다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네. 운행 중에도 익절은 된다. 예, 개는 짖어도, 기차는 간다. 개는 짖어도 기차는 간다. 이런 얘기죠. 네, 일은 일 열심히 하고, 우리 일조 흰돌님인가요? 열심히 일하는 와중에도 딩동은 계속 올린다. 뭐 이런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박명환님 어서 오세요. 네. 원금만배, 어서 오십시오. 네.